구독, 좋아요, 공유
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송하영 예쁜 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. 97년도 9월 29일에 광주에서 태어나게 됐습니다. 대한민국 국적이고요. 키는 163. 아이, 짜만 짜만 딸캉딸캉. 인스타그램 하신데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꽃에 까치있네. 하영아, 너 너무 이쁘다. 근데 너 급식 아니니 혹시? 급식이네. 면상 너무 급식 같아. 조심해. 조사하면 다 나와.
우리 서로 사랑했는데.
제가 송하영 씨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 불후의 명곡 이제 감동스러운 무대를 딱 보고 있어서 슬프고 가슴 아프고 뭐 그런 사연이 있었어. 근데 그걸 보는데 잠깐 잠깐 화면을 딱 비춰주는데 하영이가 딱 보이는데 너무 이쁜 거야. 그래서 눈물도 흘리고 막 슬퍼서 <laughs> 막 이러고 있다가 어? 너무 이쁜데 이 사람 이쁜 여자 코너 해야겠다 해서 알게 된 거야.
우리 이제 헤어지네요.
꽃이 까뜨고 있네. 송하영 낭자 너무나도 아름답소. 사랑하오. 아, 근데 너무 이쁘다. 너무 착하게 생겼어. 그러고 막 못되게 생긴 이쁜데 못생기게 아니라 못되게 생긴 애들 있거든. 근데 하영이는 착하고 청순하고 귀여운 그런 미녀야. 하영아, 똥머리 고마워. 인형 위에 인형 있는, 이거 생일 때 같은데 다음 생일 때 날 초대. 천사 같은 그녀 송하영이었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려요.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.